원주 오렌지 카오디오입니다. 아이나비 블랙박스 QXD 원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뚜껑을 열면 이렇게 컬러풀한 이미지가 보이고요. 이렇게 품질 보증서라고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 요거는 어, QXD 원 제품 같은 경우에 별도의 제품 설명서가 없어요. 그래서 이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제품 설명서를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를 열면 요 뒤에 각종 배선, 후방 카메라까지, 그리고 이게 뒷, 그, 보증서라고 하는 뒷부분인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설명서가 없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게 새롭게 출시된 아이나비 QXD 원입니다. 제품을 보자면 지금은 카메라 렌즈 쪽이 파란색인데 필름이 있어서 그렇고요. 이 트랙을 여기 꽂아서 전면 유리에 부착하는 방식이고, 카메라는 전면 유리가 약간 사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부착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모니터입니다. 이쪽 층 보시는 면이 모니터여서 모니터가 약간 이렇게 기우는 형태로 고정이 되고, 위쪽에 있는 부분이 다 커넥터고요. 아이나비 커넥티드를 추가 장착을 하시거나 또는 connected 없이 장착도 가능하시고, 측면에 마이크, 위쪽에는 리셋 버튼이고요. 강제 녹화 버튼 같은데 그렇게 적용되어 있고, 메모리 카드, 네, 그리고 여기가 마이크, 그리고 이게 후방 카메라 케이블 슬롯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저기 아래 안에 은색 있는데 여기가 방열판을 따로 이렇게 노출한 것 같아요. 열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방열판이 외부로 노출되어 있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인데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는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화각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뉴는 이렇게 터치로 진행이 되고요. 음성, 강제 녹화, 이렇게 해서 이번에 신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아이나비 QXD 원 블랙박스입니다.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었기 때문에 어, 개봉 영상을 한번 올려보는데, 어, 특징이라고 하면은 번호판 인식이 확실하다는 거, 그리고 각종 기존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블랙박스의 개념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이나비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이 제품에 대한 여러가지 기능이나 어, 옵션, 그리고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